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셔요. 그 마음은 진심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에게 집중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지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께 관심함으로 하나님의 준비하신 복된 것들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왕정시대가 무너지고 시민사회가 되었는데요. 왕정사회의 결정적 오류는 왕의 권한에 있어요. 왕이 다스리는 세상에서 왕은 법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아니, 법 자체입니다. 그가 하는 말이 법이고 그가 행하는 것들이 모두 법입니다. 그러므로 왕은 법을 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그도 인간인지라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법이 되면 그 사회는 질서가 무너지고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백성들을 탄압하고 폭정을 베푸는 것, 그것이 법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백성들은 그것을 법으로 알고 견딜 거예요. 그런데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될 때 그들은 목숨 걸고 왕과 싸우는 거예요. 결국 그 왕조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돼요. 인간은 모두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정죄할 수 없는 거죠. 십일 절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묻습니다. 너를 고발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정죄하던 자들이 없느냐? 그러자 그 여인이 대답합니다. 주여 없나이다. 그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셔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읽으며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용서한 것이 죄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간음을 했다면 남자도 있었을 텐데 왜 남자는 데리고 오지 않았느냐고 하면서 마치 여인만 억울하게 당했다고 여깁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잘못한 것에 대하여 회개하는 것, 그것이 여인의 몫입니다. 반면에 우리 몫은 그녀를 정죄하지 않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다른 사람을 정죄할 만큼 의로운 자는 없기 때문이죠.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렇다면 우리는 왜 죄를 범하며 살게 되는 걸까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빛은 어두움을 밝힙니다. 도둑은 결코 환한 대낮에 활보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 산다면 어둠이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죄는 그러므로 빛에서 떠날 때 우리를 삼키는 거예요. 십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바리새인들이 반론합니다. 예수, 당신은 지금 당신 자라, 자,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당신의 증언은 틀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율법에 의해 죽임당할 수밖에 없었던 여인을 살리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자기 자랑이라고 여기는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보며 사는 사람들입니까? 보아야 할 것을 보는 일, 믿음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지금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던 한 여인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살아났어요. 그런데 그걸 보고도 사람들은요, 예수가 자기 자랑한다, 또다시 예수님을 잡을 계책을 세우고 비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 믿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면 하나님이 오늘 이 세상을 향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 안에는 그분이 행하신 일들을 알게 되면서 얻어지는 놀라움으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 그 놀라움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거예요. 오늘 하루가 그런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율법으로 항상 나를 견제하게 해달라고요. 생명을 살리시는 주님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나를 견제하게 하옵소서. 생명을 살리시는 주님을 볼 수 있게 하셔서 그 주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그 주님을 오늘 하루도 높이게 하옵소서.